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같이 합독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이 바울은 복음에 대해서는 단호했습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과 환경들이 있었겠죠. 어, 육 절에 보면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라는 말로 시작을 하는데, 예, 갈라디아 성도들을 질책하는 말이죠. 이 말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들었을 때, 그러니까 바울의 성품, 어쩌면 봤을 수도 있고 못 봤을 수도 있는 그 바울의 성품, 바울의 성질이 점잖지만은 않은데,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늘 성도를 사랑하고 품으려고 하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내려는 그 바울의 모습만을 봤다면 아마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한 이 말에 그들이 놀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주를 받을 거라고 하고 그런 말을 이렇게 막 쓰지 않잖아요. 우리가 흔히 뭐 교회에서. 근데 그렇게까지 이야기했다라는 것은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불렀다 이랬어요. 부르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은혜로 불렸죠. 우리가 뭐 어떤 노력을 했거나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도 아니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믿음으로 살지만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교회 안에 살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르실 때 처음 첫 신앙은 늘 겸손해요. 항상 보면 첫 신앙은 겸손해. 왜? 내가 한 게 없거든요. 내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하나님 날 부르셨어요. 그리고 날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첫사랑은 늘 겸손해요. 그런데 신앙생활이 지나면 지날수록 십 년 되고 이십 년 되고 삼십 년 되면 자기의 공이 쌓여요. 교회 안에. 그래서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돼요. 그러면 가면 갈수록 더 어떻게 해요? 겸손해지는 게 아니라 교만해져. 왜? 한 게 많거든. 삼십 년 동안 해놓은 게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 헌금도 많이 드렸고 하나님께 시간도 많이 드렸고 하나님께 노력도 많이 드렸어요. 그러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려요. 그리고 교만을 떨어요. 교만하고 오만해져요. 말씀을 안 듣습니다. 다른 복음을 원하죠. 다른 복음. 물론 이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에서 일어난 이 다른 복음이라는 말은 사실은 유대인들이 뭐 비슷하네요. 그러고 보면 유대인들이 율법의 행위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하고 그것이 있어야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는 말들이 교회 안에서 계속 뭐 갈라디아 교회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있는 곳은 다 그런 일들이 일어났단 말이죠. 공로, 자기의 공의, 자기 공의, 자기 공의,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들은 그동안 해왔던 자기들의 율법의 의식, 뭐 할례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들, 그것들, 뭐 십일조, 아니면 제사, 또 해, 그들의 율법의 행위들, 그런 것들을 계속 강조하면서 예수로 구원받는 것인데 자꾸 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을 가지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첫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헷갈렸어요. 어려워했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이라고 됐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게 해요? 바울이 전한 예수로 구원받는 그 복음을 버리고 그 다른 복음을 쫓았다 그랬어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구체적으로 다 드러나진 않지만 결국 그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그 율법의 행위에 대한 구원의 그런 복음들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그러니까 그걸 따랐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첫사랑을 버렸다는 얘기죠. 지금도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쩌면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면 더 낮아져야 되는데 예수님으로 가면. 근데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고 삼십 년 지나면 더 높아져요. 교회에서. 목소리도 커지고 직분을 받으면 더 커져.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이건 틀렸어요. 복음은 예수님은 죽으라고 그랬지 죽고 철저히 낮아지라고 그랬지 높아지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리고 구원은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것이에요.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처음도 마찬가지, 끝도 마찬가지. 삼십 년이 됐고 사십 년이 됐고 내 거 드러낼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까? 내 것이 아니에요. 주의 것입니다. 주님의 것을 주님께 드려놓고 그걸 의로 여기면 되겠습니까? 그걸로 뭔가를 더 요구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내게 없어요. 예수를 진짜 만난 사람은 내게 없어요. 다 어설프게 만나서 그래요. 어설프게. 진짜 예수를 제대로 만나보세요. 내게 있나? 하나님 오늘도 내게, 내 걸 다 달라고 그러면 목숨까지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내게 어디 있어요? 내게. 근데 그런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 그렇죠. 우리 교회도 그렇잖아요. 그런 복음입니까? 우리 교회가? 정말 예수 하나님이 전부예요? 말 말고 여러분 중심에 정말 하나님이 전부십니까? 아니잖아요. 이게 복음입니까? 근데 그걸 말하면 틀렸대. 어떻게 그렇게 사냐고. 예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못 살지. 예수가 있어봐요. 그렇게 못 살아 사나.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전부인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럼 그런 사람들의 예수님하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다른 건가요? 아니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 다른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이간질시켜요. 꼭 그렇게 해야 되냐? 뭐. 꼭 그래야 믿음이냐? 아니, 그래야 믿음이에요. 주를 위해 다 버릴 수 있어야 믿음이라고요. 자녀들까지도 다 내던질 수 있어야 복음이에요. 내 새끼를 아낄 줄 몰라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애를 안고 사자굴에 들어가 죽었겠습니까? 믿음을 지키려고 죽었지. 내 애기가 사자에게 물어뜯기는 걸 보면서도 그 믿음을 지켰다고요. 그게 복음이라고요. 그게 복음. 지금 우리가 믿는 복음은 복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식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자식을 내던질 수 있는 사람 여기 있습니까? 나도 못하겠네. 근데 던져야 돼요. 뭐 자식은 던지는데 뭔 못 던집니까? 근데 진짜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지금 살고 있냔 말이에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계속 그렇게 가요? <laughs> 돌이켜야죠. 바울은 지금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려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엄청 복음이 변질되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다 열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지금 교회의 복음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떻게 변질됐는지 지금 여러분들 삶 가운데 느끼지 않으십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느끼지 않으세요? 다른 교회 볼 것도 없고. 그러나 우리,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우리 인간 말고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천사라 할지라도 복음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는 저주 안 받으려면 제대로 전해야지. 욕을 하든 말든 손가락질을 하든 말든 목사로 인정을 받든 못 받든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 나라 가야지. 저주받는다는데 저주. 저주가 뭡니까? 버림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저주는 뭐예요? 물질에, 물질이 어려움을 당하는 게 저주입니까? 건강에 어려움을 당하는 게 저주입니까? 자식이 아픈 게 저주예요? 하나님 나라 못 가는 게 저주예요. 하나님 나라를 뺏긴단 말이에요. 당연하죠. 복음이 아닌 것을 듣고 복음이 아닌 것을 쫓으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를 못 가죠. 왜? 하나님 나라는 복음으로 가는 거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이다. 그분이 나를 살리셨다. 그분이 전부다. 그 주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 이게 복음인데 그 다른 복음을 들으면 자기를 기뻐하게 하고 자기를 즐거워하게 하고 자기를 이롭게 하는 것을 듣고 그걸 쫓아가면 당연히 저주죠. 하나님 나라 못 가니까. 그럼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 못 가게 생겼는데 목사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럴 수 있어요? 없죠. 없어야 되죠. 저주를 받는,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두 번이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웃으면서 이야기했겠어요? 바울이? 웃으면서 이 편지를 썼, 썼을까요? 피를 토하며 썼을 것 같아요. 피를 토하며. 어떻게 세운 교회인데. 뭐 자기 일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교회를 세웠는데 다른 걸 쫓고 앉아 있는 거예요. 다른 걸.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보세요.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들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는 건 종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을 기쁘게 하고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맞춰주는 건 그건 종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고. 그걸 원하지 마세요. 그걸. 언제 원했냐고요? 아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원하고 있어요. 그런 걸.
그걸 버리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온전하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예수를 전하는 것 외에 다른 것을 말할 수 없게 하셔야 돼요. 성도로서 목자가 복음에 다른 걸 자꾸 말하게 하지 말아야 된다고요. 근데 자꾸 다른 걸 말하게 해. 그런 눈빛이야. 그러면 안 돼요. 아니, 저야 뭐 이십 년 여기서 어떻게 하든 버, 뭐 이십 년을 버티지 십 년을 버티지 뭘지 어쨌든 있는 날 동안 버틸 수 있겠죠. 뭘 하든 못 버티겠습니까? 근데 진짜 복음이어야 하잖아요. 여러분도 생명이어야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교회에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자꾸 다른 걸 말하게 하죠? 왜 자꾸 다른 걸 쫓죠? 아니, 예수 한 분이면 돼요. 이게 복음이라고요. 바울은 그 예수 한 분 때문에 평생을 바쳤습니다. 아니, 바울이 뭐 위대한가요? 그렇지도 않아요. 초대교회에 예, 그 예수님 때문에 죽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지 않습니까? 풀무불에 던지기도, 던져지기도 하고 톱에 켜이기도 하고, 어? 십자가에 달린 사람 수도 없이 많고요. 뭐 제자들만이 아니라 사자굴에 던져서 어? 조롱당하며 물어 뜯기는 사람들도 너무 많았어요. 여러분들 영화 보면 아시잖아요. 영화만 봐도 알잖아요. 영화만 봐도. 성경에 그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시대가 역사가 그걸 말해. 예수 믿는 게 뭐라는 걸 그들 스스로 몸으로 보여줬다고요. 지금 우리가 예수 믿습니까? 아이고, 주일 한, 주일날 한 시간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걸 감사해야 돼요, 목사가. 이게 무슨 복음입니까, 이게? 집사를 받고 권사를 받고도 목사가 여전히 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복음입니까? 정말 내가 주를 위해 살지 못해서 막 가슴이 앞, 저려와야 되는데 목사가 쫓아다니면서 주를 위해 좀 제발 살으라고 쫓아다니면서 말을 해야 되면 이건 복음이 아니죠. 목사가 그만하라고 그래도 내가 주를 위해 살아야 됩니다 하고 쫓아와도 시원찮을 판인데 아직도 어린아이처럼 그냥 다 해줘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사람을 좋게 하기 위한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가 그렇게 변질됐잖아요. 그냥 안내위원 세우고 뭐 세우고 뭐 세워서 그냥 막 어떻게 하든, 물론 한 영혼 구원하려고 하는 일이지만 그건 어릴 때의 얘기예요. 이제 막 교회 왔을 때 이제 자기 스스로 설 때가 되면 진짜 복음을 위해 살아야죠.
다른 복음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하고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충족하게 하는 그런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정말 예수님이 나를 살리셨다, 그거 하나. 그래서 난 이제 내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산다. 난 내 것이 아니고 주의 것이다. 이 고백대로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뭐 복잡하지도 않지 않습니까? 아주 그냥 몇 줄이면 끝나요. 뭐 복음이 이렇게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예수로 사는 것, 예수님 내 안에 계시면 예수로 사는 거지 뭐, 뭘 해야 예수로 사는 겁니까? 뭘 해야? 우리가 정해놓은 것들을 해야 예수로 사는 겁니까? 아니요. 그 이상을 해야죠. 정해놓지 않은 거라도 주를 위해서라면 내가 뭐든 해야죠. 우리가 정한 건 그냥 기본이지, 기본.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던 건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해도 끊임없이 자기가 감옥에서 매를 맞으면서도 편지를 쓰던 사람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 바울의 마음에 담겨 있는 말씀이에요. 바울의 마음이 담겨 있는. 물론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해야 돼요. 그러나 복음은 복음입니다. 복음 외에 다른 것이 없어요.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 예수님이 나를 살리셨다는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되지 않아요. 우리도 우리의 마음속에 이 복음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저주를 받지 않길 소망합니다. 버림받으면 안 되잖아요. 평생을 예수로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버림받으면 안 되잖아요. 정말 예수로 사는 게 뭔지, 예수로, 복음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 믿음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들 스스로 묵상하시고, 분명히 다 알아요. 우리가 모르진 않아요. 외면할 뿐이지. 왜? 늘 말씀드리잖아요. 복음으로 사는 게 손해볼 게 너무 많아요. 손해가 아닌데. 자식을 던져놔도 하나님이 다 키웁니다. 못 던져요. 못 던져. 그냥 아주 금쪽이 돼가지고 어떻게 될까 봐 그냥. 나도 못 던져. 어떻게 될까 봐.
오늘 하루가 그런 기쁨이 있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살립니다. 복음으로만 살아요. 이게 정말 믿어지셔야 됩니다. 먹는 걸로 사는 게 아니고 복음으로 산다. 말씀으로 산다. 이제 우리는 밥 먹고 사는 게 아니고 복음으로 산다. 이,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흐트러지지 않고 흐려지지 않고 바꿔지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반드시 내 안에서 나를 붙드는 그런 말씀이 되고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주님이 나를 살리셨고 아버지 하나님 아무 의가 없는데 살려주셨고 그 첫사랑이 전부입니다. 내가 무엇을 했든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든 그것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라 주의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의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며 더 낮아지게 하시고 더 죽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뜻을 쫓는 복음이 되게 하셔서 저주를 받는 자가 아니라 축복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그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하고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 은혜인 것을 고백하는 그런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